안녕하세요. 존버스톤티비의 존버스톤입니다. 삼월 십칠일 오늘의 핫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의 핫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지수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차트인데요. 보시면은 마이너스 영 점 육사 퍼센트 하락했죠? 그런데 코스닥은 반대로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도 둘 다 보시면 보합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최근에 지수가 계속 불안정하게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장 투자 보시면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코스피, 코스닥에서 둘 다 순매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세 분석에 강한 종목들을 보면 꽤나 그래도 있기는 한데, 보시면 제가 오늘 섹터가 가져온 게 사료 관련주, 나파모스타트, 그리고 디지털 화폐 이렇게 세 개인데요. 오늘은 대부분 오른 게 좀 개별적인 종목의 이슈 때문에 오른 것들이 많아서 테마군으로 오른 거는 생각보다 많지가 않았습니다. 먼저 사료 관련주들이 좀 올랐는데요. 보시면 우성사료, 현대사료, 팜스토리, 한일사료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우성사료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갖고, 현대사료도 거의 십구 퍼센트, 팜스토리도 십 퍼센트 이상, 한일사료도 십 퍼센트 근방까지 올랐죠. 이거는 오늘 기사가 있는데요. 보시면 삼월 십칠일자 기사인데 사료주 가격 인상 기대감의 급등세라고 나와 있고요. 밑에 내용이 보시면 사료 종목이 일제히 상승세를 보이는 것은 원료가 되는 곡물가가 최근 급등한 데 이어 해상 운임 비용까지 상승하면서 사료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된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사료 종목이 지금 처음 오르는 게 아니라 그 전에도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같은 거를 보시면 원래 팜스토리가 사료 관련주에서 대장을 했-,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급격하게 좀 이렇게 노-, 차-, 차트가 높고 뭐 다른 것들도 조금씩 이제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나파모스타트 관련주인데요. 나파모스타트는 코로나 치료제로도 지금 하고 있는 종근당에서 그렇게 미는 원료잖아요. 근데 나파모스타트라고도 하고 경-, 종근당에서 나파벨탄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종근당 관련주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요. 경보제약도 종근당 계열사고 종근당 바이오, 종근당, 종근당 홀딩스 이렇게 올랐고요. 국전약품은 종근당 계열은 아닌데 나파모스타트 제조 방법 관련된 국내 특허 출원한 게 있어서 올랐습니다. 근데 국전약품 보기 전에 먼저 종근당 거부터 보시면 삼월 십칠일에 새벽에 나온 기사인데요. 종근당이 코로나 고위험군의 효과 탁월한 그런 거고 변이 바이러스에도 거뜬한 그런 나파벨탄 이런 거를 개발했다라고 나와서 육백 명 대상으로 임상 삼 상 실시하고, 뭐 밑에 보시면 종근당은 러시아에서 코로나십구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이상을 진행해 나파벨탄이 중증 고위험군 환자의 증상 악화를 방지하고 치료기간과 치료율을 크게 개선한 것을 입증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지난 팔 일에 조건부 허가 및 임상 삼 상 승인을 식약처에 신청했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상, 이런 것 때문에 종근당 관련 시리즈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 경보제약이 상한가를 갖고 종근당 바이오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올랐죠. 그리고 종근당 시리즈 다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국전약품도 나파모스타트 국내 특허 출원 이런 게 있고, 삼월 십칠일자 기사인데요. 국전약품 코로나십구 치료 후보 물질의 주 원료인 나파모스타트의 제조 방법과 관련된 국내 특허를 지난 이월 출원했다. 이런 것 때문에 같이 엮여서 올랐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얼마 전에 최근에 나온 기사가 있는데요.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삼월, 이것도 삼월 십칠일자 기사인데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 여섯 시 이십육 분 기사인데요. 코로나 코, 종근당 코로나 치료제 허가 불발, 식약처 유효성 입증 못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것 때문에 지금 이런 걸로 오른 게 대부분 시간에서 별로 안 좋습니다. 경보제약 시간의 하한가, 종근당 바이오, 국전약품, 종근당, 종근당 홀딩스 대부분 지금 시간외가 안 좋죠. 시간외 다 끝난 상태입니다. 현재 여섯 시 이후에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걸로 오늘 올랐지만 이 기사 때문에 지금 대부분 시간에서 하한가가 갔기 때문에 내일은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내용을 조금 보시면 식약처 전문가 자문단이 종근당의 코로나 치료제 나파벨탄의 품목 허가를 내려면 추가 임상 연구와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그래서 지금 제출된 이상 임상시험 결과만으로는 이사, 이 약의 치료 효과를 인정하기 충분하지가 않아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허가하기 위해서는 추가 임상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삼 상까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대감이 많이 꺾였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종근당 관련한 나파모스타트, 나파벨탄 관련주들은 내일은 일단 대부분 엄청 빠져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디지털 화폐 가지고 왔는데 사실 오늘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이 많이 오른 건 아니고요. 어제 삼월 십육일에 언급했던 케이씨티가 그나마 오늘 십삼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요. 이것도 사실 디지털 화폐 관련주라고는 했지만 개별적인 기사가 있습니다.
보시면 케이씨티 중국 첫 비투비 디지털 위안화 거래의 강세잖아요. 이게 삼월 십칠일자. 이것 때문에 그나마 디지털 화폐주 중에서도 케이씨티가 많이 오른 거고, 이거는 뭐 종목 섹터에서 여러 가지가 많이 올랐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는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내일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상장을 하는 날인데요. 십팔 일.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관련주들도 있잖아요. 뭐 캐몬이라든지 에스케이케미칼, 에스케이디스커버리 뭐 등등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과연 따상을 가고 그 이후에 또 상한가를 갈 수 있을지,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지 이런 거를 지켜보는 게 이제 내일의 주요 포인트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삼월 십칠일 오늘의 핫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